올리지만 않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으시면 그죠?
엄청 두꺼운데. 네.
이게 너무
네, 맞아요.
가운데로 갸우뚱합니다. 갸우뚱.
신부 김민영 양의 아름다운 식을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죠?
새해 처음 맞이한 귀한 주말에 시간을 내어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 년 아, 아, 아.
아, 밥. 구 년 전 이곳에서 선후배로 만나 민영이에게 밥을 사주고 싶었던 제가 퇴짜를 맞은 그날이 떠오릅니다.
구 년 전 신입생이었던 저에게 밥을 사준다며 말을 걸어오던 해균 오빠가 떠오릅니다.
이랬던 저희가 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연애를 하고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그 결심이 이루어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는 양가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매운 걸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역덩 매운맛을 도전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매운 걸 못 먹는 남편을 위해 쿨피스를 전부 양보하겠습니다.
디즈니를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전 세계에 있는 디즈니랜드 도장 깨기를 하겠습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일 년에 한 번 컴퓨터 부품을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
언제나 곁에서 남의 편이 아닌 아내의 편으로 다음 생에도 나와 결혼하고 싶게 만들겠습니다.
언제나 곁에서 귀여운 모습으로 남편을 평생 행복하게 해주겠습니다.
서로의 가장 친한 친구로, 인생의 반려자로 앞으로 모든 날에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일 신랑 박해균,
신부 김민영.
네, 우리 두 사람을 따뜻한 박수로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박해균 군과 신부 김민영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로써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일 사회자 배서준. 네, 두 사람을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결혼하는 일월의 신부 김민영의 친척 오빠 김형태입니다. 어, 우선 귀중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친언니도 아닌 친구도 아닌 왜 친척 오빠한테 축사를 하냐라고 궁금해하실 겁니다. 제가 이 부부에게 결혼 집들이 선물로 무엇을 받고 싶냐는 질문에 아주 감동적인 축사를 받고 싶다고 하여 이 자리에 섰는데요.
우리 신부 김민영 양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저에게 축사를 맡겼다는 건 무엇을 말하더라도 모든 걸 감수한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이제 건국한 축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제목, 수원의 자랑, 가천대의 딸 김민영에게. 우린 고작 여섯 살 터울인데 오빠를 노인네 취급하는 너. 네가 술을 처음 마시게 된 나이가 되자 벌써 뻗으면 어떡하냐고 그러던 너. 시간이 지나 그때 내 나이가 되니 이제 먼저 주무시는 신부 김민영. 그래도 김치 우동을 기가 막히게 끓이는 너. 혹시 아직 안 드셔보신 분들 있으면 한번 끓여달라고 한번 해보세요. 아주 기가 막힙니다. 네가 처음 혜균이를 소개시켜줬을 때부터 혜균이는 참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너에게 하는 행동이나 이모에게 하는 행동들을 보며 사람이 더욱 진국이라는 걸 느꼈어. 난 어쩌면 혜균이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 박서방, 내가 많이 애정한다네. 동생이,
네, 우리 집사님분께 네, 따뜻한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생이지만 참 든든했던 내 막내, 내 막내 여동생 민영아. 어느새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고 결혼까지 해서 드레스를 입은 너의 모습이 아직도 실감이 안 나. 나에겐 아직도 한없이 애기 같은 막내 여동생인데 할머니네 가면 오빠 왔다고 뛰쳐나오던 너희들 모습이 엊그제 같은데 동생이 없던 나에게 너희들의 존재는 누구보다 야무지고 든든한 동생들이었어. 축사를 준비하면서 돌이켜보니 오빠랍시고 너에게 잘해준 기억이 없어서 미안한 마음이 들어.
집들이 때 너희 커플이 자- 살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 마냥 어린 꼬꼬마 부부가 아닌 진짜 부부로서의 삶이 느껴져서 내심 뿌듯한 마음이 들었어. 착하고 마음 여린 너의 옆에 든든한 해균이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항상 기쁜 일만 있을 순 없겠지만 네 옆에 있는 해균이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힘듦도 잘 이겨내면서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마지막으로 민영아, 너는 우리 집안의 보물이고 자부심이야. 잊지 말고 해균이랑 잘 살아. 너무 멋지고 아름다운 두 사람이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는 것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하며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기찬 여러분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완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끈적이는 땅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답일지 몰라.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을 보지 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에 만나 오른다면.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을 보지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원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에 만나 크게 소리쳐 사랑해요. 저 끝까지.
네, 우리 축하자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ho knew doing the laundry could make me so happy when I don't have to do it all alone? Who knew doing the dishes could lead to some kisses? I think I could do another load. 'Cause when you take an inconvenience and you put a little spin on it, somehow life becomes more adventurous. It wasn't always easy to do, to hold on to this point of view, but I was glad to adventure with you. Thank you for this adventure with you.
여기까지만 하죠. 고생하셨습니다.